내가 지금 좋아하는 남자가 어, 연하다, 내 썸남이 연하다 싶은 여성분들 어, 귀 쫑긋 세우고 주의 깊게 잘 보시길 바랍니다. 연애, 일상, 소개팅 등을 친근하고 편하게 아는 동생 입장에서 알려드리는 아는 동생입니다. 오늘은 어떻게 하면 연상의 여자가 어, 연하남을 만날 수 있는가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. 어, 연상녀가 연하남을 만나려면 그 연하남이 연상의 여자를 만나는데 오픈 마인드여야 돼요. 왜냐하면 남자들은 딱 연하만 좋은 사람, 그리고 연상도 좋은 사람, 이렇게 나뉘어져 있거든요. 어, 그러니까 둘 중에 연상녀의 오픈 마인드 쪽인 남자를 타겟으로 하셔야 합니다. 어, 이제 그때부터 우리 연상녀 분들은 어, 플랜을 짜셔야 돼요. 먼저 이제 우리 연상녀 분들이 알으셔야 될 게, 어, 남자들은 누구나 여자한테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, 그리고 정복 욕구란 게 있어요. 어, 특히나 연상녀한테 다 더 그런 욕구를 느끼고 싶겠죠. 어, 나보다 나이가 더 많은 여성이 또는 사회적으로 지위가 더 높은 여성이 나를 인정해주고 내가 리드하는데, 내가 컨트롤하는데 따라온다? 어, 이 포인트가 연하남들한테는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포인트예요. 어, 본인한테 너는 남자답고 나랑 동급의 사람인 걸 인식시켜주는 게 중요하죠. 그래야 아, 내가 이 사람한테 남자로 보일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그때부터 듭니다. 이렇게 하면서 이제 감성적인 부분도 건드려야 돼요. 어, 남자도 힘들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? 어, 그런 걸 털어놓을 때 인생 선배로서 회사 생활 몇 년 더한 짬밥으로 어, 공감도 해주고 현실적인 조언이나 위로가 될 만한 것들 얘기해 주세요. 어, 이것도 연상이니까 해줄 수 있는 말입니다. 아무래도 연하도 해줄 수는 있지만 연상녀처럼 딥하게, 디테일하게 해줄 수는 없어요. 얘기를 잘 들어주면서 현실적인 조언도 해주고 어, 살가운 말도 감정선을 톡톡 건드리면 어, 그러면 이제 연하남은 위로받게 되고 어, 의지도 하게 됩니다. 이러면 이제 마음의 문이 한 반쯤 열린 거예요. 아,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, 연하남도 남자니까 자존심 상하는 걸 싫어합니다. 어, 남자라고 취급되지 않다고 생각하면 그게 자격지심이 되고 어, 불화가 생겨요. 어, 그러니까 어, 조언을 해줄 때 어, 현실적인 조언도 적당히 자존심 안 상하게 잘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어, 이제 남자만 리드를 하는 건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 어, 재미가 없어요. 어, 서로 주고받고 해야 되는데, 이게 보통 다른 여자들보다는 이제 연상의 여성이 어, 능숙하더라고요. 이게 나이가 우위에 있다 보니까 어, 리드하는 게 편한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. 성격 차이일 수도 있지만 어, 대부분 연하의 여자는 리드 당하는 걸 원할 때가 많고, 연상의 여자는 본인도 리드하려는 경향이 있고, 원래 안 그러던 여자도 연하남을 만날 때, 어, 자기가 주도적으로 데이트 코스나 기타 등등 주도적으로 하려고 하는데, 이런 게 남자 입장에서는, 어, 편한 거죠. 이런 게 굉장히 연상의 여성분을 만나는데, 어, 메리트가 있어요. 자, 이제 앞에서 뭔가 엄마 같고 지혜롭고 능동적인 여자의 모습을 봤다면 이제부터는 약간 여성스러운 모습도 보여줘야겠죠. 어, 연상여만의 특유의 섹시함까지 보여주면 퍼펙트할 것 같아요. 좀 타이트한 스커트 있잖아요. 좀 오피스룩 같은 거. 어, 그런 거 입어주면서 라인이 드러나는 옷 입어주면서 이제 다가가면 좋아하죠. 이게 나이 어린 연하는, 어, 이러기 쉽지 않아요. 어느 정도 연륜 있고 경험치 있고 알 것 아는 여성분들은 뭔 말인지 아실 거예요. 어, 연하가 줄 수 없는 느낌을 주면서 다가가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 힘 좋은 연하남들 있잖아요. 어, 흔히 말하는, 어, 옆통이 넓은 남자들. 저도 그런 몸이 되고 싶긴 한데 뭐 여튼 어, 그런 분들을 상대할 때는 좀 더 적극적으로 섹시하게 어필해도 좋아요. 어, 그분들은 언제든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. 아, 그리고 챙겨주는 거나 토닥여주고 위로해주고 뭘 해, 해주려고 하는 거 좋아요. 그런데 엄마 같은 느낌은 안 돼요. 다 해주려고 하지 마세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어, 그래도 여자여야 합니다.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주다 보면 지금 남자를 만나는 건지 아들을 키우는 건지 모를 거예요. 어, 사랑과 애정을 담아서 챙겨주는 건 좋은데 엄마 같은 느낌은 주지 않으면서 유혹하면 좋겠어요. 어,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 각자 나이대만의 매력이 있어요. 어, 이 남자가 그래도 연하 좋아하겠지? 내가 너무 늙은 거 아닌가? 뭐 이런 이상한 생각하지 마시고요. 연상녀를 좋아하는 남자는, 어, 연상녀를 좋아하는 각자의 이유가 있으니까 어, 자신감 있게 연상이 줄 수 있는 매력, 어, 메리트를 잘 어필해서 충분히 연하남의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어, 자신감 있게 다가가세요. 어, 연하남은 적극적인 연상의 여자를 좋아합니다. 궁금한 것들 제 인스타나 번호로 연락주세요. 어, 언제든 도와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봬요.